따!
정현이.
따!
오케이.
르! 쯔! 릉!
하고 있어?
으!
오케이.
따르릉!
해말고.
따르르!
오케이, let's go 여기까지.
따르르!
오케이, 좋아, 좋아.
따르르! 따르르!
멈췄어.
따!
안 돼.
르! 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두 번.
치!
또 사나
치! 치! 치!
즈, 김, 밥.
즈! 김.
너무 예쁘게 듣는다.
치즈김밥!
와우.
치즈김밥!
와우.
김밥, 치즈 김밥!
즈, 김,
밥!
오케이, 좋았어.
아, 여기가 이제 구멍이야.
자, 이제 여기가 관건이야. 자, 쌈장.
치! 쯔! 김.
예.
밥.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얘가 바보네. 한 번 더 들어, 한 번 더 들어. 좋아.
치! 치즈김밥! 치즈김밥!
오케이.
치즈김밥!
오케이.
한국어를 배우니까 발음을 정확하게 알아.
미,
미,
세, 먼, 먼, 지,
제, 먼, 지. 미세먼지!
미, 세, 먼, 지,
얘 알아.
미세먼지!
안다고, 안다 했잖아.
얘 알아. 정확히 알아.
얘가 미세먼지 했잖아.
할머니 얘기듯이.
다음.
먼지예요, 먼지예요.
난 안 해. 난 안 해.
미, 세, 네, 먼, 먼, 지,
얘 트레이닝복 너무 이상해. 너 좀 큰 거 입어.
알았어요.
지.
미세먼지. <laughs>